이 신명기 전체가 33장인데 모세의 세 편의 고별 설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장부터 4장까지 나오는 게 지나온 날을 돌아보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그리고 이제 5장부터가 위에서 주시는 말씀에 주목해라. 그리고 후반부가 앞을 향해서 나아가라라는 주제로 세 편의 설교가 바로 우리가 함께 새벽에 읽고 있는 신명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지나온 날을 돌아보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첫 번째 설교의 결론 부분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장정만 60만, 남녀노소 합쳐가지고 150만 명, 그땐 숫자를 장정만 계수할 때이기 때문에 남자들만 합치면 대략 150에서 200만 명 가까운 어마어마한 숫자가 애굽에서 우여곡절 끝에 출애굽합니다. 나와서 그들이 이제 홍해바다를 가르고 시내산에서 거기서 하나님의 백성들로 훈련을 받고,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가서 모세가 얘기합니다. 자, 이제 가나안, 저기 하나님 주시는 땅이다. 들어가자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우리가 들어가는데 어디로 들어가는 게 좋은지, 거기 땅이 과연 좋은 땅인지 한번 정탐해보고 갑시다 라고 얘기를 해서 모세가 그래 그렇게 하자 그래서 우리가 아는 대로 12 정탐꾼 지파의 대표 한 명 뽑아가지고 40일을 정탐시킵니다. 그들이 정탐하고 와가지고 과일들 가져와서 좋기는 굉장히 좋은 땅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여리고성 견고합니다. 우리가 들어가서 어떻게 해볼 수, 거기 있는 그 아낙 자손들 등치가 커가지고 그들이 우리 보면 메뚜기처럼 보일 것 같습니다. 못 들어갑니다. 들어가는 순간 그들 전쟁해야 되는데 순순히 내줄 것 같진 않고, 그들과 전쟁하면 우린 100% 죽습니다 라고 보고를 10명이 하게 되고요. 여호수아 갈렙만이 맞긴 맞는데 우리가 이깁니다. 들어가 전쟁하면. 어떻게 이긴다는 거예요? 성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들에겐 하나님이 없고 우리에겐 하나님이 있습니다. 들어갑시다. 2명이. 10명은 들어가면 죽습니다. 그들이 보통이 아닙니다.
결국 그때 20살 이상 넘은 사람들이 10명의 말을 듣고 울며 통곡하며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애굽에서 나와서 여기서 죽이려고 하느냐, 이젠 가나안에 들어가서 거기에 우리 매장지를 삼으려고 하냐, 안 들어가겠다고 소리소리 지르고요. 그들이 안 들어가겠다고 하는 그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뭐 어떡하겠어, 하나님이 안 들어간다는데. 너희들이 안 들어가겠다고 하는 사람, 20살 먹은 사람, 여기 지금 모여 손들은 사람, 내가 너희 말 들었다. 너희들 말대로 너희들이 여기서 죽을 때까지 하루 정탐한 날을 1년으로 쳐가지고 40년 동안, 정확히 말하면 38년 동안을 방황하고 후세대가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겠다라는 결정이 내려지고, 다시 그들이 이제 가데스 바네에서 돌이켜서 광야길로 돌아가 38년 동안 열 하루면 갈 수 있는 길을 헤매고 고생하는 기록이 민수기입니다. 우리가 함께 새벽에 읽어왔던 내용이고요. 이제 모세가 38년 지났습니다. 다시 백성들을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설교를 합니다. 여기 모인 사람들은 애굽에서 나왔을 때 나왔던 사람은 다 죽고요. 여호수아 갈렙 그들 빼고는 다 죽은 다음에 지금 모여있는 사람은 출애굽 2세대. 그러니까 1세대는 다 죽고 2세대 새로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을 모아놓고, 전에 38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 너희들도 광야 여기 오는 동안 봐왔지 않았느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물이 필요했을 때 어떻게 하셨냐? 물을 주시지 않았느냐? 농사 짓지 않아도 먹을 거 하나님 주시지 않았느냐? 그걸 설명하면서 지나온 38년의 과정들을 돌아보고, 이제 또다시 너희 조상 1세대처럼 엉뚱한 소리 하지 말고 믿음으로 나가서 가나안을 차지하라 라는 설교 요지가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 세 편의 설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첫 번째가 애굽에서 나와서 여기까지 오는 하나님 어떻게 하셨는지, 우린 하나님께 어떻게 했는데, 그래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어떻게 하셨는지 그걸 돌아봐라 라고 하는 내용이 바로 본문이고요. 그 내용의 이제 결론으로 돌아보고 결론 세 가지를 말하는 게 본문입니다. 자, 1절 같이 볼까요? 이스라엘아. 자, 시작.
예, 이제 출애굽 2세대들을 모아놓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준행하라. 1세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준행하지 않아서 다 광야에서 멸절되고 죽어가는 모습을 너희들이 보지 않았느냐. 이제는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다. 사실 여기 이 말씀은요, 모세 입장에서나 듣는 모든 그 백성들, 출애굽 2세대들에게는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말씀은 듣긴 들었는데 준행하지 않아서 다 광야에서 죽었거든요. 너희들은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할렐루야. 그러면 살리라. 그 말씀을 모세가 오늘 전하고 있는 거지요. 사람들이 말씀을 듣긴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왜 준행하지 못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를 못해서 그래요. 그저 듣기 좋은 소리 정도나 이렇게 말씀을 받으면 순종하지 못하고요. 그들이 나와서 하나님 주신 만나를 먹고 하나님 말 모세의 설교를 들었지만 다 듣고 죽은 사건들을 돌아보게 설명하면서 너희들은 말씀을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리하지 않으면 역시 죽는다는 거지요. 오늘 이 말씀을 모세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 2절에 이제 들으려면 너희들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냥 듣지 말고 하나님의 명령으로 들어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가감하지 마라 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2절의 내용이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가감하지 말고 지키라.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요, 지금 자기 듣기 좋은 말 같은 건 할렐루야 해봅시다. 듣기 싫은 건 아이 뭐 듣기 가감하지 말라는 거야. 요한계시록은요, 하나님 말씀에 너희들이 뭘 더 보태면 너희 죄가 더해질 것이고, 여기서 너희들이 뭘 빼면 하늘나라 생명록에 이름이 빠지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명령으로 받는 게 중요해요. 명령이 군대 용어잖아요. 군인 갔다 온 사람들은 압니다. 명령 불복종은 전시에는 바로 총살입니다. 재판이고 뭐고 없어요. 그거는 그냥 쏴버리는 거예요. 전시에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뭐 가감하고 뭘 보태고 뭐 이러니까 안 되고 저래서 그런 거 없이요. 그냥 명령으로 받고 준행하면 그 말씀의 책임은 하나님이 지시는 거고요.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보호하시고 책임지는데 너희 출애굽 1세대는 그리하지 못해서 광야에서 멸절되지 않았느냐. 너희들은 말씀을 듣고 준행하라 라는 말씀으로 모세 첫 번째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지요. 자, 두 번째 4절입니다. 오직 너희의, 자, 시작. 네, 3절 앞부분 보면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제 하나님 말씀을 따라 바알브올 사건을 얘기합니다. 바알브올 사건, 그들은 너무 잘하는 겁니다. 그들이 광야를 걸어가는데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모세에게 불순종하고 모세 설교를 들으면서 대들기 시작합니다. 와서 왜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여기 끌고 나와서 이 고생을 시키냐고 불평 불만을 늘어놓기 시작합니다. 그때 그들이 불순종의 사건으로 죽는 사건이 있었고요. 불순종으로 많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멸절되는 과정들을 설명하면서 여기 말하기를 너희는 여지까지 살아있는 이유는 하나님께 붙어 있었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붙어 있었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생존한다는 거예요. 왜? 그분이 우리에게 계속 생명력을 주시니까. 천국도요, 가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그럼 그분께서 함께 인도하실 거예요. 그런데 쉽지 않습니다. 왜? 떨어져 나가는 일들이 많으니까. 새벽에도 얘기했어요. 우리 주에 한번 나가서 보세요. 옛날에 열심히 했다가 시험 들어 떨어져 나가가지고 교회 불평하고 다니는 사람들 만나요? 못 만나요? 수태 만납니다. 왜 그렇게 된 거예요? 한때 열심히 했는데 떨어져 나가면 그렇게 되는 거지요. 요한복음 15장에 주님 말씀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시고, 그래서 너희가 내게 붙어 있으면 열매를 저절로 많이 맺는다. 왜? 농부가 잘 가꾸고 뿌리에서 영양분이 계속 공급되고 잘 맺는다. 그런데 가지서 떨어져 나가면 그러면 말라지고 그리고 나중에는 불살라지고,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포도나무 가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주렁주렁 열매 맺는 거 보세요. 너무 예쁘잖아요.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으면 이런 좋은 열매들을 맺고 이런 생명력 있는 삶을 사는데 떨어져 나가면 말라지고 결국 불살라지는 것밖에 더 있겠느냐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안에 붙어 있으면 주님이 생명력 공급받아서 결실 있는 삶이 되는데 떨어져 나가서 내 방법, 내 생각, 내 힘으로 뭘 해보려고 하니까 힘드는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삶이 각박하는 거예요. 자꾸 말라져 가는 거예요. 어려운 가운데 수많은 사람이 삽니다. 우리는요, 할 수만 있으면 더 주님 가까이, 할렐루야, 결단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도 지나온 날들을 금년 안에 돌아봅니다. 우리 일부 예배 때 우리 목사님 설교하시면서 참 올여름에 40도까지 올라가서 더워서 죽겠다고 했는데 더워서 죽은 사람 몇 안 되고 대부분 다 살았고, 또 영하 10도, 50도 차이가 나갖고 추워서 죽겠다는데 죽은 사람 몇 안 되고 대부분 다 잘 살고 있으니 참 우리는 대단합니다. 더워도 살고 추워도 살고. 세계적으로 정말 50도 기온 차이 나는 나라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겨울 없는 나라도 많고 한데 하여튼 우리 열심히 잘 삽니다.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가 늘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어떤 환경이든지 그분이 생명력을 공급하시고 우리를 가꾸고 다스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우리들을 세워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금년 돌아보며 이런 과정을 통해 내가 주님께 붙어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가, 내가 이렇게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가, 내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얼마나 우리에게 축복인가를 여러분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롭게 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고요. 더 주님 가까이 축복입니다. 그게. 여기 7절에 보면 7절 한번 읽을까요? 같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 우리 7절 시작.
예, 모세가 지난 날을 돌아보면서 얘기합니다. 지난 날을 돌아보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와 가까이 하신 일, 그래서 엄청난 일들을 보았던 그런 백성이 다른 백성이 있었는데 우리는 하나님 우리를 가까이 하시지 않았느냐. 언제? 우리가 기도할 때. 아마 모세는 생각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 우여곡절 끝에 했고요. 비느하롯 홍해 바닷가에 진치고 있는데 갑자기 먼지가 뿌옇게 나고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뒤를 바라보니까 바로가 군대를 몰고 잡으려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병거를 몰고 군대를 몰고 달려오기 시작합니다. 여기 모여있는 백성이 한숨 쉬고 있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 앞으로 나갈래니 도망갈래니 홍해바다 가리고 있으니 나가면 빠져 죽겠고, 옆인 산이고 다시 나갈래니 바로 왕의 군대를 모아 쫓아오니 백성이 웅성거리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이 불안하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소리소리 지릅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이 백성들을 하나님 여기까지 데리고 나오실 때는 하나님 뭔 뜻이 있으실 텐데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세요. 길을 열어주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네가 홍해 바다에 지팡이를 가르치라. 가르치는 순간에 동풍이 불어서 바다를 가르고 육지처럼 길을 내시고 백성들이 건너갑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길을 내달라고 기도하는 기도가 여러분 어느 정도 간절했겠어요? 생명 걸고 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때 그들이 주님께 매달려 기도하는 기도가 어떤 기도였겠어요? 와서 생명 걸고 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까이 하셔서 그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고요. 그들이 거기서 홍해바다를 건너가고 이어서 애굽 군대가 들이닥칠 때 물이 합쳐져 그들이 수장되는 모습을 보고 모세가 그 감격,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 그 모세의 미리암의 노래 앞에 나오잖아요. 같이 읽었어요. 출애굽에 그 감격, 기쁨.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가까이 하심이 다른 나라 어디 그런 나라가 있었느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하나님 가까이 하는 거냐? 기도하는 거예요. 늘 얘기하지만 어려운 일이 있으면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게 내가 하나님 가까이 가는 거예요. 예? 기도하다가 기도 안 하기 시작하면 멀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 가까이 가는 거고요. 가까이 가면 그분이 우리 가까이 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구절입니다. 오직 너는, 자 시작.
네, 그렇습니다. 너는 마음으로 힘써 지키라. 반복해서 말합니다. 너가 하나님 함께 하신 일들을 눈으로 보지 않았느냐. 광야에서 그들은 무수히 봤거든요. 그 일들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라. 떠나지 않도록 하라. 강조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한 해를 지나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셨던 은혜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 우리 기도 들으셨던 그 놀라운 역사들 있었습니다. 우린 그것을, 우리가 본 것을 우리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잘 지키고 조심하는 그런 우리들 되셔서 늘 그 은혜에 감사하는, 늘 그 은혜를 기억하는 그런 우리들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너희들이 가나안에 가면 이제 새로운 새로운 환경 가운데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데, 그래도 너희들이 마음을 지켜서 눈으로 보여주신 하나님의 역사, 그거 떠나지 않도록 하라. 그거를 늘 기억해서 그 하나님 어려울 때 내 기도 들으시고 우리 가까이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품고 사는 삶이 되라 라는 말씀을 하시고요. 이어서 말하기를 너는 그 일들 네 아들들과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그래서 그들은 유월절이 되면, 초막절이 되면 절기 때마다 자녀들을 데리고 광야로 나갑니다. 우리도 여름휴가 때 뭐 텐트 짊어지고 나가긴 나가지만 그런 건 분위기가 달라요. 우리는 모처럼 나가 잘 먹고 삼겹살 구워 먹고 뭐 이러려고 나가지만 그들은 그렇게 나가는 게 아닙니다. 무교병을 만들어 가지고 나갑니다. 거기 무교병 갖고 나가서 무교병을 먹는데 매일 그것만 먹습니다. 일주일 동안. 무교병이 한마디로 말하면 앙꼬 없는 찐빵 같은 거예요. 우리가 가서 광야 체험하면서 거기 그런 떡 하나 사서 큰 이따만한 거 사 먹어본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아무 맛도 없어요. 근데 그걸 한 번 먹을 땐 그냥 먹겠는데 여러분 하루 먹으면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틀 먹으면 못 먹을 지경입니다. 일주일을 먹습니다. 그럼 자녀들이 얘기하잖아요. 아이, 아버지, 왜 우리를 여기 이런 걸 먹습니까? 나와갖고 좀 삼겹살을 구워 뭐 그들은 돼지고기 안 먹으니까 삼겹살 얘기는 안 나오겠지만, 예? 뭘 먹어야지. 왜 우리가 이걸 먹습니까? 이런 이유가 뭡니까? 그때 얘기합니다. 우리는 본래 애굽에 있을 때 종이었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출애굽 역사를 일으키시고, 그리고 우리를 여기 가나안 이 땅, 본래 원주민들이 있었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잘 먹고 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신 것이다. 우리가 이 떡을 먹으며 우리 조상들이 얼마나 힘들게 얼마나 어렵게 살았는가를 잊지 마라. 너희들 삶에도 고난이 있을 수 있고 너희들 삶에도 어려움이 있을 수 있을 거다. 그때마다 이 무교병을 먹으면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기억하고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거를 실제적으로 일주일 동안 가르치는 게 절기입니다. 우리랑 개념이 다르지요. 그러니까 철저합니다. 그들은 홀로코스트라고 유대인 학살 현장, 지금도 그들은 1년에 두세 번씩 아이들 데려갑니다. 가서 우린 이런 어려움도 있었다. 그러나 저들을 용서는 하지만 잊어버리진 말아라. 너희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벗어나면 고난당한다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삶이 광야 같은 곳입니다. 어렵잖아요. 부족투성입니다. 힘든 문제들 수없이 많습니다. 우리 하나님 사랑받으며 그분 인도 가운데 보호 가운데 사는 거 중요하고요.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사는 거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우리가 무엇보다 믿음을 물려주는 게 그들에겐 최고 자산이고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고 우리처럼 축복하심 속에 살게 하는 게 부모된 우리들의 책임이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오늘 모세 첫 번째 설교 우리가 마칩니다. 다음 주 두 번째 설교 말씀 같이 나눌 텐데요. 우리 하나님 말씀 듣고 준행하라. 흘러 떠내려 보내지 마라. 말씀이 우리 안에 자리 잡게 하라. 우리는 끝까지 주님 날아갈 때까지 하나님께 붙어 떠나지 마라. 떨어지면 죽는다 라는 말씀이고요. 이 하나님 함께 베푸신 은혜를 내 자녀 손자들에게 가르치라 라고 하는 게 오늘 모세 설교 첫 번째 설교의 결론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우리도 품고요. 우리가 새롭게 새해를 준비합니다. 새해를 맞이하며 새로운 하나님 역사가 준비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말씀 지나온 금년 안에 잘 돌아보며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마음을 새롭게 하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결단을 새롭게 해서 새해에 더 귀하게 더 아름답게 잘 쓰임받는 귀한 성도들 되셔서 또 새해 어떤 일이 어떻게 시작될지 모르지만 안전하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보호 가운데 축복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